네, 안녕하세요. 국제스포츠전문지도자협회 비대면 농구 지도 연수를 맡고 있는 이형주 코치입니다. 코치 때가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자, 류현석님 실기 영상을 보면서 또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팅 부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샷, 유연석 샷 시험 보겠습니다.
네, 샷이라는 말 되게 잘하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재원님이 보셨어요, 그죠? 예. 어, 삼 점슛 라인 밖에서, 예. 너무 좀 점프를 방방 뛰시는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지금 레이업이라는 거는 이제 슛 쏘실 때 알겠지만 이렇게 돌파할 때, 어, 빠르게 달려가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도움닫기를 통해서 위로 올라가시는 건데 너무 탕탕 뛰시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사실 좀 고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 지금 트래블링인 거 아시죠? 예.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볼게요. 자, 왔어요? 하나, 둘, 셋. 아, 트래블링은 아니었네요. 예. 걷는 부분 주의를 좀 하셔야 될 것 같네요. 이거 기본기가 약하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다리 모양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어, 여기 볼게요. 한번 볼게요. 원, 투, 원, 투인데 이게 다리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세요. 그죠? 어, 왜냐면 수직으로 뛰어 올라, 다리가 이렇게 수직으로 뛰어 올라야 위로 올라갈 수 있는데 발레하듯이 올라가는 거는 사실상 이쪽 부분이 약하신 거죠. 왼쪽 부분이. 사실 구기 종목이 잘하기 위해서 내가 농구 잘하고 싶다 라고 하면 양손을 쓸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많은 지도자분들이 현장에서 아이들을 가르쳤을 때 양손 훈련을 많이 하셔야 돼요. 오른손만 잘하니까 오른손만 잘해 라는 게 아니라 그 친구는 올라가다가 어느 정도 한계에 부딪히게 되거든요. 반드시 부딪힙니다, 진짜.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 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예. 연수의 목적은 내가 모르는 거, 제가 못하는 걸 배우는 거기 때문에 지금도 방방 좀 뛰죠. 예. 점프를 보시면 알겠지만 낮게 뛰는 게 아니라, 아, 여기는 잘한 것 같아요. 근데 슛을 못 넣네요. 예. 예. 아, 볼을 몸에 감은 거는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이거 보시면, 자, 이게 지금 자유투 하나만 넣고 그냥 안 하시는데 자세히 한번 볼게요. 아, 잠깐만. 여기가, 자, 이게 보시면, 음, 어, 다리 모양은 괜찮아요. 그죠? 여러분이 보셨을 때, 자, 링과 일직선상에 있어야 돼요. 어, 괜찮아요. 좋아요. 근데 팔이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 이 말은 이렇게 슛을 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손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 뒤, 뒤로 갈게요. 이렇게 되니까 공이 이 상태에서 일로 갑니다. 일로. 그러니까 어, 유연석 군이 슛을 쏘게 되면 왼쪽보다는 사실상 오른쪽으로 가는 슛이 되게 많을 거예요. 예? 그죠? 지금 그리고 왼손도 너무 위로 이렇게 공을 잡았을 때 옆에 붙어야 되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나름 이렇게 연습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자, 이게 한번 볼게요. 천천히 한번 볼게요. 한번 보시죠. 자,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여드나? 이렇게, 이렇게. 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손 모양도, 지금 손 모양도 저 바스켓에 내가 손을 넣는다. 뭔가 뭐 권순명 코치님도 얘기하셨지만 비스켓을 꺼내 넣는다. 마지막 손동작이 안녕하세요 인사가 돼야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사실상 볼의 스핀이 살지 않습니다. 네. 왼손도 받쳐주는 거잖아요. 이렇게 돼 있어야겠죠. 그죠? 오른손 이렇게 돼 있어야 되고요. 밸런스가 계속 깨지지 않게끔. 음. 다리 모양. 아, 이 부분은 좀 많이 연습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좋은 자세가 아니기 때문에 지도자로서는 좋은 자세를 알려줘야 되거든요. 그, 그 기본적인 그 지도 자세가 슈팅의 그 메커니즘에 맞는 자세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많이 연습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삼 점 슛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한번 들어가, 들어가는 걸 한번 볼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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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그 잡았었을 때 느낌. 자, 음, 어, 이 공을 잡았었을 때요. 이렇게 돼야 됩니다. 팔꿈치가 뒤로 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공을 잡았었을 때, 어, 이 딥 동작이 있었을 때 팔꿈치가 이렇게 뒤로 가, 이거 어떻게 표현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앞에가 아니라 이렇게 뒤로, 뒤로, 볼이 뒷파지, 그러니까 골반 쪽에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면 누군가 수비자가 때려 내려쳤었을 때 뺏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파지하는 방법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점점점 농구를 잘하겠다라는 거는 그런 기본적인 것들이 탄탄해지는 겁니다. 어, 유현성님은 이 파지하는 부분이 많이 약하신 것 같아요. 잘못되어 있는 거죠. 이 부분은 사실상 신경을 쓰셔야 돼요. 신경 쓰지 않으면 절대 고쳐지지 않습니다. 계속 볼게요. 손 모양도 자유투하고 똑같습니다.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다가 이런 식으로. 예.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리블, 팔자 드리블. 자, 어, 무릎이, 무릎이 보시면 알겠지만 자꾸 앞뒤로 힘, 힘입니다. 앞에 보는 건 너무 좋아요. 예, 앞에 보는 건 너무 좋습니다. 자, 앞, 지금 프론트 팔자보다 백이 훨씬 약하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이제 부단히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이 드리블 자체를 좀 많이 쓰시지 않는 거죠. 이 부분은 좀 추가적인 연습이나 촬영을 좀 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잠시만요.
안녕하십니까, 사 유연석
그 다음에, 어, 방향이 좀, 어, 그런데 한번 볼게요.
유연석 드리블 촬영시겠습니다.
지그재그 하나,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리 모양이 이 발과 이 발이 지금 움직임이 달라요. 그죠? 예. 어, 지금 잠깐 멈추면, 음, 앞, 앞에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드리블 쳤었을 때 그 기본적인 그 드리블 자세가 조금 이렇게 그림을 그려볼게요. 이제 관절이고요. 팔꿈치. 네. 너무 좀 긴가요? 네. 이렇게 되는데, <laughs> 네, 발. 지금 이, 이 자세가, 어, 이렇게 움직였다 그러면 이 팔도 같이 가고, 그죠? 그 다음에 반대로 색깔을 좀 바꿔, 바꿔볼게요. 음, 이 팔이 이렇게, 이 팔이 이렇게 움직였다면 이 팔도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 그러면 다시 얘기하면 원숭이 어, 시계추처럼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이 드리블 자체도 내가 이 공으로 보냈었을 때 자, 낮은 자세로 벌써 이 공을 받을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뻣뻣해요. 그죠? 뻣뻣하다고 생각이 드는 거는 이 드리블 연습이 약한 거죠. 그러니까 남의 눈에 봤었을 때 어색해 보여 라고 하면 그 연습이 약한 거죠. 그 연습을 부단히 연습을 해야겠죠. 지금이야 이제 돼서 성공을 하셨겠지만 어, 지도자로서, 지도자로서 학생들에게 이거를 보여줬었을 때 그 학생들이 어, 좀 뭔가 어색해 보여. 이렇게 좀 능수능란해 보이지가 않아 라고 생각이 든다면 좀 약하다고 생각을 하겠죠. 예. 여러분들이, 많은 지도자분들이 뭐 현장에서 이제 아이들을 가리키는데, 어, 선생님이나 코치는 사실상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아이들의 어떤 거울이라고. 그 아이들이 그 선생님, 코치님을 따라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조금 더 세세하게 잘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유현성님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세 가지를 다 합격을 하셨는데, 어, 이 퍼센트가, 이 퍼센트가 부족하기보다 십 퍼센트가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도자 연수 자체가 내 실력을 검증, 검, 검증을 하고 그 모자란 부분 연습을 통해서 조금 더, 더 좋은 지도자가 되자라는 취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숙지하셔서, 어, 부단히 계속 지속적으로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쁘신 시간에 이렇게 열심히 연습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박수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